이번에 개통하는 서해선 복선전철은 충남 홍성에서 경기도 화성시까지 약 구십 킬로미터를 연결하는 철도 사업으로 이천십 년 기본계획 고시를 시작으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일 토요일 드디어 개통을 하게 되었습니다. 서해선 백 일 정거장인 합덕역은 당진시 합덕읍 도리 일원에 위치하며 당진의 첫 철도 역사이자 대표 역사로 기억될 것입니다. 서해선 합덕역 개통으로 그동안 철도 불모지였던 당진의 철도시대 도래로 인하여 수도권 및 전국 주요 도시의 접근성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특히 그동안 자가용 및 버스에 국한된 교통망에서 철도를 통한 다양한 교통체계 구축으로 역사, 문화, 관광 자원이 어우러져 있는 서해안 중심도시 당진의 관광 활성화 및 지역경제 활성화에 긍정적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또한 향후 성문산단 인입철도와 연계하여 여객 및 화물 수송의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할 것으로 보입니다. 서해선 홍성 서화성 구간은 최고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인 아이티엑스 마음열차가 상행 사 회, 하행 사 회 등 하루 팔 회 운행됩니다. 현재 신안산선 중복 구간이 미연결되어 당분간 서화성에서 초지 구간 무료 셔틀버스를 이용하셔야 합니다. 셔틀버스 이용 후 초지역에서 수도권 전철을 통해 이동해야 하는 불편이 있으나 신안산선이 개통되는 이천이십육 년 삼월이 되면 한 번의 환승으로 수도권 이동이 가능합니다. 또한 홍성을 기점으로 합덕역, 안중역, 평택역, 천안역, 예산역 등 시계 방향으로 하루 삼 회, 반시계 방향으로 하루 삼 회 운행하는 서해 순환열차 동시 개통으로 수도권 및 인근 지역을 다양한 경로를 선택하여 이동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합덕역과 합덕터미널 간 버스 운행 노선을 연계하여 대중교통을 통하여 철도 이용에 불편함이 없도록 하겠습니다. 또한 수도권에 거주하는 관광객의 방문이 크게 증가할 것입니다. 합덕역과 당진의 대표 관광지인 솔매성지, 신리성지, 합덕제, 합덕성당 등 주요 관광지를 연계하는 순환버스를 운행하여 관광 편의를 제공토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합덕역으로 많이 와주세요.
당진시 보건소에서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을 시행합니다. 코로나십구와 인플루엔자 백신의 동시접종의 안전성 및 유효성이 확인됨에 따라 동시에 맞으실 것을 권고한다고 하는데요. 자세한 사항은 당진시 보건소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당진시가 이십칠일까지 당진시 관내 일부 아파트를 제외한 모든 가구에 대해 가구주택 기초조사를 실시합니다. 조사원 방문 시 직접 응답하거나 전화로 비대면 응답이 가능한데요. 조사 대상 가구 및 시민은 조사에 적극 협조 부탁드려요. 합덕역에서 합덕터미널로, 합덕터미널에서 합덕역으로 가는 셔틀버스가 생겼습니다. 운행비는 일반 버스와 동일하며 약 팔 분 정도 소요된다고 하는데요. 자세한 사항은 당진여객운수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당진시에서 당진 지역 콩인 두렁콩 직거래 장터를 운영합니다. 십일월 삼십일 토요일 오전 열 시부터 삽교 관광지 행사장에서 운영하는데요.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. 당진문화재단에서 제십이 회 당진시민 오케스트라 정기연주회를 개최합니다. 문예전당 대공연장에서 전석 선착순 무료 입장이 가능한데요. 감성을 한껏 담은 연주로 자락을 깊이 음미해보세요.